청년들의 주거 안정을 위해 저금리로 최대 7천만 원까지 전세자금을 빌려주는 청년 전용 비읍, 티읍, 미음 대출이 있다고 하는데요. 무엇일까요?
자, 초성 힌트 저거 한번 생각해 보면 될 것 같아요.
비읍, 티귿, 미음?
비읍, 티읍, 미음. 비읍, 티읍, 미음.
진호!
진호!
청년 전용 벡터맨 대출.
벡터맨 대출! 아, 좋아요, 좋아요.
아,
아, 그 정도면 굉장히 순발력 있는 겁니다. 아, 벡터맨 대출. 예.
지구용사.
아, 좋습니다, 좋습니다. 아, 뭐 이런 거예요, 이런 거.
리치하게 살라고.
네.
배트몽.
아, 배트맨 비싸죠. 예, 그거 비싸요.
예. 팔 긴 거, 예, 이렇게.
어때요? 좀 재밌죠?
네.
그러니까 이럴 때 그냥 배설하고 간다 생각하고 마구마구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.
<laughs>
예.
네.
우리 저 장준이가 있으니까 괜찮아요.
네.
<laughs> 예, 그래요.
마음껏. 네.
알겠습니다. 예, 자, 그래가지고
비타민.
그 저 정답인 줄 알았어요.
아닙니다.
비타민 아니에요?
아, 근데 좋아.
비타민.
아, 비타민 좋아. 아, 좋아, 좋아.
그럴듯하다, 그냥.
아, 여러분들 청년들이 나가야 되잖아요.
네.
나가려면 이런 역할을 하겠다는 겁니다.
이런 역할을요?
저 대출이. 자, 장준 가요.
장준! 청년 전용 방탄몸.
방탄 대출이.
그러니까 사회에 정말 이 수많은 총알들이 오지 않습니까? 근데 이거를 다 튕겨내야 되는 방탄몸.
아, 그 의도 좋네.
그쵸?
방탄. 아, 좋아, 좋아, 좋아. 아, 우리가 이런 용어 많이 쓰거든요. 난 너에게
많이 쓴다.
해질녘 노을처럼.
이게 돼줄게.
이게 돼줄게.
말이죠. 이게 억눌려 있던 자가, 눌려 있던 자가.
오, 깜짝이야.
알았어, 알았어.
네, 버팀목!
버팀목. 정답.
청년 전용 버팀목 대출은 1.5%에서 2.1%의 저렴한 이자로 전세금액의 80% 선에서 최대 7천만 원까지 대출이 가능한데요. 단 무주택자의 일정 소득 요건을 충족시켜야 하며 신청 가능 시기를 지켜야 하는 등 여러 가지 조건이 있다고 합니다. 배송이 완료되었습니다.
뉴팡!
그걸 어떻게 알았지? 갑자기 떠오른 거예요, 영감이?
네, 이게 돼줄게라 해가지고.
어허.
아니 흑기사밖에 안 떠오르더라고.
아닌데. 흑기사?
난 너의 흑기사가 돼줄게.
줄게. 알았어요. 예.